와, 미쳤다. 와, 대박. 와. 안녕하세요. 함께 떠나는 일출산악회. 오늘은 덕유산에 왔습니다. 등산로 초입에 있는 월아탄이에요. 한번 보실까요? 구천 33경 중에 15경이에요. 진짜 멋있습니다. 와, 덕유산 국립공원 30안내센터에 있는 주차장에 주차를 했고 10분 정도 걸어 올라오시면 안내소가 나오고요. 그곳에 화장실이 있으니까 화장실도 이용하시고, 그리고 10분 정도 더 걸어 올라오시면 이렇게 월아탄이 나옵니다. 오늘 저는 구천동 어사길을 통해서
덕유산은 백두대간이 남하하여 속리산을 지나 추풍령을 거쳐 숱한 고산준령을 빚어놓고 지리산으로 넘어가는 산입니다. 동엽령을 기준으로 무주구천동에 있는 덕유산과 전북 장수군, 경남 거창, 함양을 경계로 하는 남덕유산으로 나뉘고 지리산 국립공원 다음으로 규모가 광대합니다. 오늘 저희가 오를 코스는 덕유산 국립공원 사무소에서 시작해서 어사길을 따라 백련사를 경유하고 경사길로 향적봉에 오릅니다. 중봉에 들러 덕유평전을 전망하고 설천봉을 경유해서 관광 곤도라를 타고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총거리 22km, 총 소요시간은 7시간 30분입니다.
정기 셔틀버스 승차장 백련사에서 이곳 탐방 안내소까지 왕복하는 순환버스고요. 이렇게 시간이 있고, 근데 이게 65세 이상 되시는 분들이 탈 수 있습니다. 저는 못하죠. 6세 미만 장애인, 긴급상황 발생 시에만 탈 수 있어요. 자, 어사길 나왔고 구천동이
어사길을 통해 걸으면서 구천동 33경 중 15경 월아탄부터 33경 향적봉까지 볼 수 있는 코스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어삿길로 가시죠. 백련사 4.4 남았어요. 그리고 지금 54분 걸었습니다. 여기 보세요. 와, 너무 넓다. 야, 예전에는 다 여기서 이렇게 계곡 물놀이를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와, 느낌 좋다. 멋있어.
야, 죽인다. 진짜 멋있습니다. 와, 최고. 오십시오. 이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멋있어? 와, 비파담. 야, 아, 여기가 두 줄기의 물이 만나는 곳이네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게 만나서 여기 이렇게 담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담. 이야, 진짜 멋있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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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다. 와, 와. 역시 구천동 계곡. 여기 그겁니다. 안심하고 개울을 건넜다. 야, 근데 멋있다. 와. 예, 지금 안심대고요. 여기서 백련사까지 1.6 남았습니다. 지금 2시간 9분째 걷고 있어요. 이야, 여기 멋지다. 와, 이야.
빨간 거 없어? 빨간 거?
명경담. 진짜 담이네. 여기 되게 깊다. 와, 여기는 수영을 해도 되나 보네.
봐봐,
그쵸? 지금 보이시죠? 구천폭포. 아주 멋있습니다. 야, 멋있다. 백련사까지 가는 이 어사길 코스만 걸으셔도 충분히 그 등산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임도길이 있고 어사길이 있어요.
임도길을 걸으시면 굴곡 없이 더욱 편안하게 백련사까지 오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사길로 오셔서 쫙 한번 걸으시면 네, 계곡물 소리는 계속 좋습니다. 와, 끝내줍니다. 야, 멋있다, 여기도.
백련사에 들어가기 전에 속세와 이별한다는 이속대입니다.
백련사 200m 남았고요. 지금 2시간 39분째 걷고 있습니다. 향적봉 2.7 백련사 도착했고 2시간 43분 걸렸어요. 제가 계곡을 계속 구경을 하면서 오다 보니까 좀 시간이 많이 걸렸고, 자, 여기까지 오시면은 정기 셔틀버스 승차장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셔서 정기 셔틀버스 타고 다시 그 탐방 안내소 쪽으로 버스 타고 가시면 돼요. 자, 향적봉 나왔죠? 2.5입니다. 여기 화장실 있어요. 화장실 들렸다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우화루, 꽃비가 내리는 정자 우화루. 절 앞이니까 좀 조용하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대웅전 옆에 한석봉이라고 써 있어요. 한석봉이 쓴 현판인가? 대웅전의 오른쪽 영각탐방지원센터에서 남덕유산까지 3.6km 안내네요. 혹시 7월 20일부터 9월 8일까지입니다. 통제기간. 그 백련사까지가 걷기 위한 코스였다면 여기서부터는 정말 등산로입니다. 급격하게 경사가 올라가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그 백련사에서 화장실 한번 갔다 오시고 좀 재정비를 하신 다음에 그때 이제 편안하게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시죠. 향적봉 대피소 2km 남았고 3시간 11분 걸었습니다. 현재 고도 1000m. 네. 경사가 심하다 보니까 안전쉼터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3시간 31분 걸렸고 여기 안전쉼터예요. 아, 돌계단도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 경사가 35도 이상인데 이거는. 네, 해발 1300. 지금 4시간 1분 걸렸습니다. 1300 넘어가니까 이쪽이 동쪽, 동쪽이면 가야산 쪽이네. 쉼터 도착했습니다. 와, 야, 아, 그래도 조금 구름이 있구나. 4시간 35분. 향적봉 도착. 4시간 49분. 와. 야. 여기는 북쪽입니다. 여기는 무주 구천동 쪽에서 저희가 이쪽으로 올라온 거죠. 이따가 여기서 곤도라 타고 내려갈 거예요. 자, 동쪽이면 이쪽이 이제 경상도죠. 경상도 가야산 방면. 남덕유산 쪽입니다. 남덕유산 쪽으로 가면은 이제 거창과 안성면.
서해 바다의 습기를 머금은 구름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산은 먼 바다의 소식을 운해를 통해 듣습니다. 운해는 산과 바다를 잇는 메신저입니다.
지리산, 황매산, 여기는 소백산맥. 저는 잠깐 그 향적 대피소 들려서 밥 먹고, 그리고 중봉 가서 덕유평전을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다시 설천봉 쪽으로 가서 곤도라 타고 하산해 보겠습니다. 구상나무 완전 여기, 와, 완전 터널입니다. 숲이 진짜 빼곡하게 우거져 있어요. 와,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 아쉽다. 덕유평전인데 안 보여요. 아, 얘는 바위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 진짜 기이합니다. 강한 생명력. 얘도 마찬가지. 바위에 뿌리가 있어. 약간 하트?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멋지고 아름다운 것은 한 번에 다 보여주지 않나 봅니다. 또 놀러오라고 덕유산이 제게 건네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눈꽃 필 때 또 올라보겠습니다.
오, 좋아요. 모델이 좋아요.
구름에 갇혔습니다. 네. 아, 지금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 설천봉 가면은 곤돌라가 있어요. 케이블카. 그거 타고 이제 하산할 거고, 어삿길이라는 그 계곡길, 진짜 멋있었고요. 강추드립니다. 예. 이제 계곡길을 쭉 걸어오시다가 백련사부터는 이제 등산로인데 경사 굉장히 심해요. 그러니까 물 잘 챙기시고, 저는 물 참고로 1.5리터 들고 왔습니다. 예, 라면 끓일 거 우리 500ml 하고 그래서 2리터 들고 왔고, 간식 같은 거 잘 챙겨서 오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향적봉, 네, 오시면 이렇게 너그러운 덕이 느껴지는 향기가 쌓여 있는 곳 향적봉 보시면은 오늘은 날씨가 좀 그래서 그런데 고산들이 주는 평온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덕유산 한번 올라보시고, 얘는 상제루고요. 상제루. 이 상제루가 여기서 하도 사람들이 뭐 이렇게 일하다가 사람들이 죽고 그러니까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이 누각을 짓게 된 겁니다. 상제루. 편도 14,000원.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곤도라는 왕복 18,000원입니다.
아싸, 살짝 무서워.
10월부터 2월에는 주말 이용은 예약제로만 운영됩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무섭습니다. 아, 무서워. 야, 안 돼. 야, 야, 장난 아니다 이거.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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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자, 내려보겠습니다. 여기가 설천봉이고 여기가
30 공영주차장으로 가는 셔틀버스 시간이 잘 맞지 않아서 택시를 탔습니다.
덕유산 향적봉인데 완전 구름에 가려졌습니다.
요금은 10,000원이고 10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지금 7시간 58분 걸렸습니다. 여기까지. 다음에 또 다른 산을 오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살짝 보이네. 이럴 수가. 내려오니까 보여. 자, 다음에 또 봅시다.